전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예배드리시는 모든 우리 만수교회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하나님에 의해, 또 하나님의 열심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가 구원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이 구원받기 위해서 어떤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바다에 빠진 사람이 있습니다. 바다에 빠졌는데 스스로 구원할 수 없겠죠. 물 밖에 있는 누군가에 의해서 같이 물에 빠진 사람 역시 구원할, 구해낼 수 없습니다. 또한 물에 빠진 자신을 건져낼 만한 어떤 힘과 능력이 있는 사람, 뭐 밖에 있어도 수영을 못하거나 구명도구가 없는 사람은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져낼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이 바다에 빠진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영, 우리의 영혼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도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입장에 있는 사람, 똑같이 나와 같이 멸망당하는 이 죄인을 통해서도 구원할 수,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와 다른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구원할 만한 능력이 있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는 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 이 성도로서 살아가기 위한 이 지혜와 또 총명은 바로 어디서부터 옵니까? 이 지혜와 총명의 신이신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뭐 아무리 지혜로워도 우리에게서는 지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사실 근본부터가 썩어버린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과 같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담아서 이 표현하는 말, 이 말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지혜와 총명을 얻을 수 있을까? 이 세상으로부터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 맞지만 이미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 사탄이 이 세상에서 왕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 역시 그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세상은 탐욕과 또 귀신의 것으로 가득한, 가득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도 지혜와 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은 오직 지혜와 총명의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혜는 오직 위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로부터 난 지혜와 또 땅에서부터 난 지혜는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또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진 성도는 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십삼 절에 나오는 지혜와 총명을 먼저 보면요. 지혜는 헬라어로 소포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현명한, 숙련된, 경험 있는. 또 히브리어로는 호크마, 호크마 많이 들어보셨죠? 공교한, 명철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총명을 보니까 헬라어로 에피스테몬, 이해력 있는, 지식을 갖춘. 또 히브리어로는 비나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해, 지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외적인 분별력이고 총명이라는 것은 내적 통찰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지혜와 총명은 왕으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필수적인 그런 기본적인 그런 자질인 것이죠. 그렇다면 지혜와 총명의 신이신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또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라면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을 받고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큰 은혜와 사명을 가진 자들이 성도인데 사실 많은 성도들 중에서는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누구인지 이 정체성까지도 잊고 살아가는 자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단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성도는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이 땅에서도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목적으로 살아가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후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일대에서 이제 칠 년의 흉년으로 인해 애굽으로 이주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보내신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칠십 명이 이스라엘 족속이 이 기근에서 구원을 얻게 됩니다. 처음에는 기근에서 구원 얻은 것이 좋았을 것입니다. 고센 땅이라는 축복의 그런 땅이 좋았을 것이죠. 근데 그렇게 계속해서 애굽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런데 사백삼십 년이 지나고 보니까 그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었습니까? 바로의 종이 되어서 이 애굽 나라를 위해서 죽도록 고생하는 종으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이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정체성과 또 자신들을 통해서 세상 모든 만, 만민 가운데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상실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정체성과 사명을 상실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세상의 종이 돼버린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얻었다? 거기서 안전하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나에게는 분명한 정체성과 사명이 있습니까? 오히려 이 세상에 흘러가는 흐름도 모르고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도 모르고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열심히 살아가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이렇게 돼버린다면 또 우리에게 분명한 정체성을 또 분명한 이 사명을 갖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는 세상의 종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 분명한 정체성을, 정체성과 또 사명을 가진 성도들은 어떤 모습인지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어, 지혜와 총명은 행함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아멘. 진짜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 합니까? 나는 지혜 있다, 나는 총명이 있다 라고 말을 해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지혜로워 라고 백말, 백날 이야기해봤자 지혜로울 수 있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지혜와 총명은 삶으로 드러내는 것이죠. 지혜와 총명은 우리의 삶을 통한 결과로 증명이 되는 것이죠. 어떤 나무에서 포도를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포도나무죠. 포도나무이기 때문에 포도 열매를 맺은 것이죠. 이 나무가 포도나무라고 계속 이야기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포도나무에서 나오는 열매로 포도나무임을 증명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내가 성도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백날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성도의 그런 행함, 이 삶의 결과, 그 지혜와 총명의 모습들이 이 삶으로 나타내고 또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위로부터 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은 성도라면 말로만 지혜로운 자들이 아니라 행함으로 이 지혜를 증명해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열매로서 내가 성도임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임을 증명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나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인지 또 죽은 믿음인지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믿음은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이지만 결과적으로 볼 때 사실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믿음에 따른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에 따라서 결과로 드러나기 때문이죠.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라도 그 믿음이 진짜라면 결국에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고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살아있는 거예요. 지금도 말하고 있고 지금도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할렐루야. 아벨은 이미 한참 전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에게 들려지고 교훈이 되고 우리에게 말하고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믿음의 출발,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왔는지가 참 중요하죠. 아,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어요. 그럼 자랑하지 말고 진리를 거슬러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을 현대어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그러나 마음속에는 강렬한 질투심과 이기심을 품고 있으면서도 겉으로만 지혜로운 체하거나 착한 사람인 양 행세를 한다면 그것은 가장 악한 거짓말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은 아니에요. 지혜가 없습니다. 근데 겉으로는 그런 척하는 거죠. 지혜로운 체하고 착한 사람 행세를 하는 것이죠. 가장 악한 거짓말이다. 이 마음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십오 절 계속 보겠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그러니까 위로부터 내려온 것, 즉 하나님께로서 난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 지혜의 출발은 바로 마귀 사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기와 다툼이 있는 그곳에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게 되는 것이죠. 정리를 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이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을 때에 우리의 행위로 그 지혜가 있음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혜가 위로부터 난 것이 아니라면, 세상으로부터 난 지혜라면 그 지혜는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는 거죠. 세상으로부터 난 지혜는 또 시기하고 다툼이 있게 되고 또 혼란과 악한 일이라는 열매로 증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혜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는가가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 이 위로부터 받은 이 지혜를 가지고 올바르게 출발해야 우리가 올바른 열매를 맺고 올바른 결과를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다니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만이 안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처럼 어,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택함받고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거기에 안주해버리고 거기서 남아버리면은 애굽의 종으로 전락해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지혜, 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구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정체성과 사명을 가져서 믿음으로 끝까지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위로부터 난 지혜는 나부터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하나님께 받은 지혜는 음, 하그노스, 헬라어로 하그노스라고 하는데 이 청결한, 결백한, 신중한이라는 이런 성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받은 지혜가 있다면 더럽고 추악한 나의 모습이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깨끗하게 되고 청결하게 되고 거룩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어, 또 하나님께서 또 기대하는 것과 또 믿는 성도들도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믿는다는 예수님 믿음에, 믿음에 대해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변화입니다. 근데 그것이 무슨 변화입니까? 누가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기대하는 게 예수님을 잘 믿으면은 뭐 질병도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사업도 번창하는 것을 기대합니다. 자녀가 잘 되고 또 우리의 인생이 형통하게 되는 그런 것을 기대합니다. 근데 이 변화는 무슨 변화이죠? 네, 환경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대로 있지만 나의 기도를 통해서 내 환경을 변화시켜 주기를 하나님께 기대합니다. 물론 너무나 처절하고 간절한 삶을 살고 있다면 나의 환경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사실 자연스러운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신앙생활과 기도의 태도가 과연 올바른 성도의 모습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나는 그대로예요. 그런데 내 환경이 내가 원하는 대로 변화되기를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환경의 변화는 무엇입니까? 결국 환경을 변화시키는, 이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 변화되기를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살아가는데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하나님이 변화되기를 기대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모습 아니겠습니까? 신앙의 핵심은 바로 내가 변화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대 역시 내가 변화되기를 기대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 즉 위로부터 난 지혜를 받게 되면 가장 먼저 내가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첫째, 성결하고 이 더러, 더럽고 추악했던 내 모습들이 거룩해지고 깨끗하게, 깨끗하고 또 순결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의 잘못된 마음과 이 불순한 생각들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나의 잘못된 언어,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언어, 이 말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나의 잘못된 행동과 결과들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내 환경이 변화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나는 죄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다 할지라도 내가 변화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 성령의 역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었을 때 이 갈릴리 촌사람, 배우지도 알지도 못하는 외국어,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사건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고 각기 언어를 사용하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붙잡혀 가실 때, 예수님 붙잡혀 가실 때 도망가기 바쁜 사람이었습니다. 여종 앞에서도 저주하면서 부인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붙들고 고문하고 신문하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토록 싫어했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성령이 가라 하면 어떤 상황과 고난이 와도 성령과 함께 나아가더라는 거예요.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들이 인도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방 나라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구원함을 얻게 되고 교회가 세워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자신들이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그들이 희생하고 헌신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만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십 년을 다니고 이십 년을 다니고 삼십 년을 다녀도 변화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전히 나의 더럽고 추악한 죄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를 변화, 나는 변화되지 않으면서 내 주변을 변화시키는 것이 내가 마치 신앙을, 신앙이 좋은 것이냐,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냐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변화돼서 내가 하기 싫어도 내가 원하지 않아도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아멘 하면서 믿음으로 따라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위로부터 난 지혜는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우리 십칠 절을 계속 보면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위로부터 난 지혜를 통해 내가 먼저 성결하게 되었고 변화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화평하고입니다. 화평하고. 십팔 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 화평하게 하는 자들로 변화되었다는 것이죠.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되면 남에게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보면 관용, 즉 온화하고 너그럽게 됩니다. 양순, 순복하고 또 고분고분하게 되고요. 또 긍휼, 부드럽고 자비롭게 되고 선한 열매로 가득하게 됩니다. 편견과 거짓이 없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먼저 성결하게 되고 내가 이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내 주변 사람들도 그 영향을 받게, 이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소금과 빛의 공통점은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소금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다에 소금이 삼 퍼센트만 있어도 썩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소금으로도 음식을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빛입니다. 주위가 아무리 어두컴컴해도 정말 칠흑 같은 어둠이라 할지라도 작은 빛만 있어도 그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성도가 가는 그곳에, 그곳이 어떤 곳이든 간에 가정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어떤 모임이든 단체든 간에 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문제가 많은 곳이라 할지라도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관계가 엉망인 곳도 내가 가는 그곳에, 성도가 가는 그곳에 분위기가 좋아지는 그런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병, 질병, 그리고 고통, 그것이 떠나가고 사탄의 권세는 무너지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가 가는 그곳에 잃어버린 많은 영혼들을 찾고 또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진 자의 이 모습, 성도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지혜를 가진 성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같아집니다. 지금까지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위해서 살아왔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내가 기뻐했던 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힘쓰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가 모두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없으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으로부터 온 지혜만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삼 장까지는 이 야고보서가 행위와 삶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 내용들을 보면서 그렇지 못한 내 모습을 보며 실망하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사 장으로 넘어가니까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바로 기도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내가 지혜가 없는 것이 뭐예요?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삼 절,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지혜를 구했어요. 근데 못 받았습니다. 그건 내가 정욕 때문에 잘못 쓰려고 구했기 때문에 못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위로부터 난 지혜가 우리 가운데 없다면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소원과 기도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시고 또 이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 능력 있게 살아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공사할 때 이 기초공사를 가장 많이 신경 쓰고 가장 오래 걸리는 그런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물들 짓는 것을 보면은 되게 오래 지지부진하다가 짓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절에 보면은 건물이 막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기초공사가 오랫동안 진행이 된, 되기 때문에 건물이 오랫동안 지어져 가는 것처럼 보이고 또 갑자기 건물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우리 안에 있는 기초, 지혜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기초를 우리가 잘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열심히 뭐, 뭐 뜨겁게 막 이것이 아니라 내 근본부터가, 이 지혜부터가 시작이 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이 내 안에 내, 내 모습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그건 잘못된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래 위에 세운지, 세워진 집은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지혜를 바로 세운다면 반석 위에 세워진 집같이 든든하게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앞으로 세상은 더 힘들어질 거예요. 코로나 삼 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죠. 근데 이것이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기근과 재난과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 힘들어하고 고통당하며 죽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모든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지켜내는 힘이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이기, 지혜라는 사실. 이 지혜와 총명을 가진 자들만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만수교회 성도 여러분, 어, 정말 뭐 이번 한순간도 참 중요하지만 오래오래 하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변함없이 한결같이 내가 있는 자리에서 묵묵히. 저는 이거 잘하는 것보다 어, 정말 오래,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게 더 어, 귀한 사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킨다는 게 참 귀한 일이고 <clears throat> 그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 안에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줄 믿사오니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믿음을 지켜내게 하여 주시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소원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기 원합니다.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오니 주님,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또 주님의 뜻을 우리가 헤아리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있는 자리 사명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그것이 사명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내가 있는 그곳에 빛과 소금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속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그런 성도가 아버지 품에 갔을 때 정말 잘했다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인 줄 믿사오니 내 믿음 지키게 하여 주시고 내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고 내 사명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만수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만수교회 성도로 불러주셨습니다. 너무나 귀한 이 자리와 우리에게 주신 사명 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